지구온난화에 대한 오해 들어보셨나요? 현재 각종 매체를 통해 지구온난화에 관한 기후변화의 암울한 모습들이 부각되고 있지만 사실 과학적으로는 상반된 의견이 충돌하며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40년 전만 해도 각종 매체들은 지구 냉각화를 걱정했었는데요. 그럼 왜 갑자기 지구온난화를 문제 삼고 있을까요? 기술의 발전으로 사막과 같이 과거에는 살 수 없던 땅에 사람이 살게 됐고, 이상기온 현상에 대해서도 인터넷 등을 통해 쉽게 접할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정보를 통해 이득을 얻으려는 사람도 생겨나게 됐죠. 그렇다면 지구온난화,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지구온난화의 원인에는 두 가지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장인 온실가스 효과는 이산화탄소가 지구 대기층을 비닐하우스처럼 둘러싸서 지구가 점점 더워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산업혁명 이후 사람들의 경제활동이 만들어낸 탄소가 20세기 후반의 기온을 역사상 가장 높게 만들었고, 이것을 지구온난화의 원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탄소량의 증가 때문에 지구의 기온이 높아지고 있다는 주장은 오히려 기온이 높아짐에 따라 탄소도 증가하는 것으로 증명됐고, 조사 결과 중세시대의 기온이 20세기 후반보다 더 높았었다는 과학적 검증이 나오면서 그 설득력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주장이 지구온난화는 단순한 주기적 자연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주장은 태양 흑점의 활동 변화와 해수의 이동 등 주기적 자연현상이 지구온난화와 같은 기후변화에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인데요. 최근에 기후변화를 측정한 결과 1998년 이후 현재까지 지구온난화 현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 지구온난화의 발생이 온실가스 배출량과 관계가 없다는 가능성에 점차 무게가 실리고 있는 중이죠. 그럼 우리나라에서 지금 탄소 규제가 필요할까요? 전 세계 대다수 주요 탄소 배출국들은 온실가스 감축 제도인 배출권 거래제를 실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에 비하면 아주 미미한 수준의 우리나라가 홀로 탄소 규제를 시행한다고 해도 우리가 줄인 만큼 오히려 경쟁국의 탄소 배출이 증가할 테니 전 세계가 동시에 함께하지 않는 한 탄소 배출의 감소에는 별반 영향이 없을 겁니다. 또한 탄소 규제가 무작정 시행될 경우 가격이 올라간 에너지는 서민들의 부담을 늘릴 것이고, 에너지 집약 산업에 기반을 두고 있는 지역 경제에 부정적 영향을 주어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을 약화시킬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수많은 암울한 예측들을 마주해왔었습니다. 급속한 인구 증가로 인해 기아에 허덕일 것이라는 예측은 산업화를 통한 대량 생산으로 극복했고, 석유, 석탄 같은 화석연료가 모두 사라질 것이라 예측했지만 새로운 탐사 기술로 화석연료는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후로 전락할 온실가스 배출에 대한 감축 규제보다 오히려 기술 발전을 촉진해 환경 개선을 도모하는 게 올바른 길 아닐까요?